양승원 목사와 함께하는 삼백육십오 일 묵상 주님은 나의 최고봉 십일월 둘째 날입니다. 오늘 묵상의 주제는 주님을 사랑하고 그분께 순종합니까? 입니다. 매우 우리들에게 실제적인 그런 묵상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주제 말씀 배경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의 말씀이죠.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여기서 나의 계명, 어느 계명을 염두에 주님은 두셨을까요? 아마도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의 계명을 염두에 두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절대적으로 그분의 말씀에 순종할 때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구속이 우리를 통해 흘러갑니다. 그런데 그분은 우리에게 규율을 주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산상수훈과 같은 기준을 주셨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의 생명이 있다면 하나님과 그 생명의 관계는 그분이 주신 기준에 맞춰 유지됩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순종입니다. 오직 예수님께 순종함으로써 그분의 생명이 우리 안에 거하게 되어지지요. 주님의 제자도에 대한 의미를 추적하겠습니다. 챔버스는 그의 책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강조하는 것이 하나가 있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순종을 강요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챔버스의 말을 한번 들어보세요. 주님께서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아주 강하게 말씀하시지만 절대로 강제로 시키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주님과 하나가 된 마음 가운데 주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바로 이런 이유로 인하여 우리 주님께서는 제자도를 말씀하실 때마다 언제나 만일이란, 만일, 만일이란 단어를 사용하셨습니다. 무슨 이야기일까요? 우리가 원하지 않으면, 당신이 원하지 않으면 주님을 따라갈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진정으로 우리가 주님을 따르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자기 권리를 포기하죠. 주님께 우리의 주장과 권리를 양도하게 되어지죠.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이 구절이 우리들에게는 매우 의미 있는 구절이죠. 챔버스가 이렇게 이 구절을 해석했죠.
이는 영원한 신분이 아니라 우리의 현실 속에서 주님께 가치가 있는 사람이 되는 비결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매 순간마다 삶에서 올바른 결단과 끊임없는 순종을 통해 제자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바로 이러한 까닭에 주님께서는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아주 엄격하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우리는 이 말씀을 주신 우리 주님의 의도, 그분의 뜻을 고려하지 않은 채 우리 마음대로 이 말씀을 해석하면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만일 우리가 예수님에 대한 깊은 사랑과 지식을 전제하지 않고 가족을 미워한다면, 가족을 싫어한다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아마도 큰 재앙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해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관계에서 큰 어려움, 큰 불편함을 겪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의 의도는 주님과 더 큰 친밀함으로 인도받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족이나 다른 사람을 미워하라고 말하지 않으십니다. 단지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과 경쟁 관계에 있는 것들을 미워하라고 경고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그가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사랑의 그 어떤 것도 주님과 경쟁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면 주님의 깊으신 좋으신 사랑이 우리의 모든 사랑을 아름답게 인도하실 겁니다. 먼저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의 행동은 절대로 잘못되지 않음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과 사랑에 빠지는 것은 가장 위대한 로맨스다. 그분을 찾는 것은 가장 위대한 모험이며 그분을 발견하는 것은 인간의 가장 위대한 성취다. 어거스틴이 말했죠. 영적인 지식을 얻기 위한 황금률은 지성이 아니라 순종입니다. 제자들의 명료한 기준에 대해서 추적을 합니다. 주님의 제자에 대해서 주님은 아주 명료하게 설명을 하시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제자의 도에 대하여 강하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규율을 주신 것이 아니라 주님의 기준을 명확하게 하신 것입니다. 규율과 기준의 차이를 꼭 기억하십시오. 그렇다면 주님의 기준이 무엇일까요? 주님과의 사랑의 관계입니다. 만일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면 주님께서 하신 말씀 우리는 주저하지 않고 순종하여 행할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하신 말씀에 조금이라도 우리가 주저하고 있다면 이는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사랑하고 있지 않다는 증거요. 주님의 경쟁 대상이 오늘 우리 앞에 있다는 겁니다. 그 경쟁 대상은 다른 것이 아닌 바로 우리 자기, 내 자신을 사랑하는 자기 사랑이죠. 주님은 내가 그분께 순종할 수 있도록 돕지 않으시기 때문에 내가 그분께 순종해야 합니다. 스스로 순종해야죠. 중요한 것은 내가 주님께 순종할 때 나에게 주어진 영적 사명을 이룰 수 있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주님께 순종하지 못하는 많은 이유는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주님에 순종할 때 굉장히 중요한 열매가 있습니다. 우리의 순종을 통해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고 구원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챔버스의 말을 한번 들어보세요. 만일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하면 하나님의 구속은 나를 통해 다른 사람의 삶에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그 이유는 순종의 행위 뒤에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실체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혹시 우리는 개인적인 삶이 사소한 일들로 가득 차서 자질구레한 그런 것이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내가 이런 자질구레하고 사소한 일들 가운데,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님께 순종하면요, 그 자질구레한 사소한 그 상황들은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는 창문들이 됩니다. 언젠가 하나님과 얼굴과 얼굴을 배울 때 나는 나의 순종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았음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속이 한 영혼의 순종으로 나타나면 그곳에서는 언제나 창조가 발생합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순종은 복된 창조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오늘 하루 당신이 신앙 고백하고 실천하기입니다. 하나님의 구속이 당신으로부터 흘러가고 있습니까? 당신의 순종을 가로막는 자기 사랑은 무엇입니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순종의 장애물입니다. 당신의 삶에서 사소한 일이란 무엇입니까? 당신이 순종하여 실천하는 사소한 일들이 각각 작은 창이 됩니다. 그래서 그분의 구속이 당신의 그 창을 통해 세상 가운데 빛을 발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하루도 철저하게 순종의 삶을 걸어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의 영향력을 끼치는 여러분들의 모든 것을 응원하겠습니다.